정어석 커인 거 같아. 안녕하세요. 지금 <laughs> 난 8, 7, 아 시간 내는 것인가? 5, 잠시 만 내가 시간은, 그래. <laughs> 시간은 얘기는 못 들었는데 그래 시간은 얘기는 못 들었는데 시간은 얘기는 못 들었는데 시간 얘기 해 주지 성공 네잘 <laughs> 가시게 감사하구만. 가세, 네팔로 카메라. 되게 쉬운 곳에 있다라는 거잖아요. 보시 어볼까요 안녕하세요. 그 힌트는 뭔데? 아니 그 힌트가 이게 아니야? 우리가 진영의 힌트 다 으악! 받고 있는 건데 오, 오, 오. 아니, 여기 아니잖아 이거 꺼내주세요 조심하세요! 아. 조심하세요! 아아 안녕 어떻게 지내? 나는 뭐잘 지내